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안마의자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제스파 의자형 안마기입니다. 의자형 안마기로 접이식으로 공간 차지 적고 간단하게 선물하기 좋은 제품입니다. 강약 조절은 안됩니다. 사 위는 제스파 에이아이 음성인식 안마의자입니다. 음성인식 기능 지원되는 제품으로 백 퍼센트 국내 제작 상품이고 작동법 간단합니다. 삼 위는 누하스 뉴클래식 안마의자입니다. 디자인 만족도 높은 안마의자로 미니멀한 거실에 어울리고 앉아서 책 읽기 좋은 제품입니다. 이 위는 바디프랜드 팬텀 로보입니다. 가장 완성도 높은 안마의자로 매우 다양한 마사지 모드 지원하고 마사지 상당히 시원하게 됩니다. 일 위는 제스파 컴포르테 안마의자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안마의자로 작동법 간단하고 디자인 고급스러우며 일반적으로 쓰거나 선물하기 좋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